여기다 오빠.
배고파 씨.
저거 먹으려고 여기. 엄마 옷 생기면 안 되지.
밥 줘, 밥.
요거 다 넣어서 같이 끓여 드시면 되세요. 튀김 같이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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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밉상, 저 밉상, 밉상.
아.
<laughs>
아, 야, 내가 했어.
앉아, 안 와서 맵다. 와, 진짜 너무 폭식했다. 대게를 시키는 게 아니었어. 인정? 사리 추가 시키는 거 아니었지. 인정? 밥만 먹었어야 됐지.
살인 인정.
저 사그라들지 않은 욕심. 아주 배만 고프면 아주 그냥 다 먹을 수 있다고 난리 난리 치는데 뭐 있어 그냥.
사그러지지 않는 승질머리.
<laughs> 아주 인성 문제. <laughs> 사그라들지 않은 인성 문제.
말 이쁘게 안 하는 거 세계 우주 최초.
시작. 자, 몇 마리야? 야, 나 6마리.
인정.
이겸아, 엄마 내려간다. 으! 오빠 여기 엉덩이 아프다. 조심해야겠다.
정민이가 무게가 좀 나가서 아픈 거 아닌가?
<laughs> 어우, 저 밉상, 밉상.
안 돼!
<laughs>
아우, 아파.
이겸아 봐봐, 엄마 어떻게 하나? 야, 너 좋다, 자기야. 다 좋다. <laughs> 이겸이 좋대?
좋대.
아우, 마스크부터 벗자. 아우, 답답해. 아이고, 우리 애기. 고생했어요, 우리 애기.
아유, 힘들다.
어우, 고생했다, 오빠야.
정민이도.
아이고, 힘들다. 아이고, 고생했다. 이겸이도 재밌었어요? 고생했어요.
우와.
두 분 28,000원 결제 도와드릴게요.
여기다 꽂으면 됐지?
네네.
뭐야? 이겸아, 엄마가 그랬지. 오리는 꽉꽉 그거야. 꽉꽉 그거 맨날 이겸이 장난감에서 나오던 거야. 우와. 우와, 이겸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우와. 김이겸 잘하는데. <laughs> 우와, 이겸아 여기도 뱀 봐봐. 우와. 우와, 신기하지? 보네, 여기 구멍으로. 우와, 신기하다, 그치, 이겸아? 왜 이렇게 커? 이겸아, 이거 뭐야? 이겸아, 악어떼가 나온다. 악어떼 할 때 그거 악어야. 이겸아, 신기하다. 겸, 이거 해봐. 겸, 이거 해봐. 뭐 아직 몰라서.
자기 입으로 들어갈 것 같은데.
<laughs> 감사합니다. 이게 뭐야 이거? 무섭다. 근데 좀 약간 진짜 같아서. <laughs> 힘들어요?
우리 겸이 다 컸네.
시속 30km 구간입니다.
딱 혼자 앉아서 가는 거 보니까. 다 컸어. <laughs> 다 컸어요. 어린이 그거 해버릇해서 그런가 거부감이 없나 보네.
이거? 안전벨트 많이 하니까 유모차에서도 하고.
그러니까, 날씨도 좋고 오늘 진짜 잘 나왔다.
그러니까
어디 가세요?
신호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laughs>
시속 30km 구간입니다.
어디 가세요? <laughs> 뭐 그걸 자꾸 그렇게 쳐다. 어?
저거 지금 만지고 싶은 거야. 가자.
이런 데 오니까 이런 거 보네.
그니까. 와, 너무 신기하다, 그치, 이겸?
오리도 있다.
꽥꽥이지, 꽥꽥. 꽥꽥. 오리 꽥꽥. <laughs> 아니야, 만지지 마.
아니야, 아니야. 금액이 있어?
이거 엄마 스타일이다.
몰라. 그래? 저런 거 페란파이도 많네.
그니까. 엄마 스타일이다, 야.
오!
달라고?
오!
<laughs>
<laughs> 오!
어허.
딱 네 스타일이야.
응. 이런 거 바지 얼마예요? 5,000원이야?
지금 찍고 있는 거야? 아빠 자주 오면 이발 좀 사더니.
어디? 여기가 거기야?
응.
그 겁나 기다린다는?
응.
무궁화 입었어 저기?
응. 아, 무지하게 오래됐는데.
이겸 맛있게 먹어.
어우.
야, 맛있다, 빵.
보사 맛있지?
아, 이런 집 괜찮다, 아빠.
얘들 의자 해놓고 공연처럼 막 해야 돼.
어.
여러 명이. 세자가 바꿔.
아빠 여기 집 괜찮다.
어?
여기 집.